수능 끝! 행복 시작인 줄 알았는데 재수를 할까 말까 고민된다면? 내가 가야 할 방향을 함께 고민해주는 송파 청솔학원 재수조기 선발반이 있습니다. 재수조기 선발반은 학생 개인의 특성에 맞는 최적화된 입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쌓은 최고의 실력으로 주요 과목을 진심을 다해 열정적으로 가르칩니다. 효과적인 공부 방법과 생활 습관까지 꼼꼼하게 관리하여 스스로 공부하는 문화를 만듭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총 십 주간 진행되는 재수 기초 선행반과 재수 조기 선발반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대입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수 성공에 가장 유리한 선택, 송파 청솔학원.